한국농어촌공사 웰촌고 농촌과 시골투어가 함께하는 이색체험 홍천 일 박 이 일. 지금 수타사에서 오십 분 정도 이동해서 농촌 휴양마을 바회마을로 도착을 했고요. 강원도라 추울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춥진 않더라고요. 숙소에다 짐을 풀고 삼색 떡 만들기 해보러 가볼게요. 딸기 모양이 뭔가 봤더니 나중에 떡 만들어서 담아가려고 요런 깜찍한 장바구니를 준비하셨더라고요. 팥앙금하고 어, 떡반죽이에요. 핑크는 맨드라미 붉은 밑으로 만들었고요. 삼색 떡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반죽이 찰져가지고 만들기 어려웠지만 시래기를 많이 해주셔야지 원하는 모양 만들 수 있어요. 즉흥적으로 한번 만들어봤지요. 그리고 떡 만드는 와중에 사무장님의 바회마을 소개를 들어볼 수가 있었어요.
어, 사실은 서울 화곡동에 살다가 일주일은 서울에서 살고 일주일은 여기서 살려고 제가.
사무장님이 바회마을로 오게 된 사연을 이야기해 주셨어요. 원래는 서울에서 바회마을 오가며 지내시다가 바, 바회마을에 정착하게 되셨다는 사무장님. 농촌체험 휴양마을 바회마을의 자랑이 끝이 없으셨어요. 바회마을은 매년 가을마다 화전민 축제도 개최하고 김치농장도 바회마을에서 나는 재료들로 만들고 있고 해썹 인증까지 받으셨다고 해요. 그리고 철마다 봄에는 산나물 채취, 더덕 순따기 등 계절마다 체험 프로그램이 다양하더라고요. 바회마을은 마을에 많은 바위가 층을 이루고 쌓여 있는 것 같다고 하여 바회마을이라고 지었다고 해요. 마을 이름의 유래에서 알 수 있듯이 자연의 품에 안겨있는 바회마을은 천연한 자연의 푸름과 신비로움이 가득한 마을이에요. 더불어 순박한 자연의 넉넉한 마음을 똑 닮은 산골 마을 사람들의 훈훈하고 정겨운 인심이 그대로 느껴지는 곳이에요. 바회마을 소개 듣다 보니 저도 떡을 완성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소원 등 만들기를 했는데요. 소원등은 기존에 있는 제품에 그림을 넣어 완성하는 거예요. 물론 체험의 취지는 좋았는데 어린이들한테 더 인기 만점일 것 같아요. 나중에 다이소에서 전등 넣어 불 밝히면 그럴싸할 것 같아요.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힐링되는 만들기 체험이었어요. 바회마을에서 첫날밤. 저녁 메뉴는 수육입니다. 알파카월드 수타사 그리고 바회마을에 와서 삼색 떡 만들기, 소원 등 만들기를 하고 먹는 저녁이란 너무 맛이 있었어요. 특히 맛이 있었던 건 바회마을에서 직접 재배하고 만드신 음식들이라는 겁니다.
배추잎 들어간 된장국은 정말 진리였고요. 역시 고기도 너무 맛있었어요. 특히 배추는 한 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걸 다 먹었다는 건 안 비밀. 아직도 농촌 휴양마을 체험 바회마을에서의 수육막은 잊혀지지가 않네요. 사진 보니 다시 군침이 돕니다. 이 맛은 먹어본 사람만이 알 것 같아요. 그렇게 바회마을에서 첫날 밤은 지나갔습니다.